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반대.
반대편, 반대편.
너무 많이 났어.
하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코로나 검사 할 거예요.
코로나 검사. 코로나 검사.
음, 저희가 코로나 걸린 지가 이제 두 달이 거의 다 돼가는데, 두 달 조금 넘었지.
응. 두 달 넘었는데?
며칠 지났는데 완치가 돼도 아직 전, 그러니까 전파가 되지 않는 죽은 바이러스가 남아있기 때문에 짧게는 한 이 주에서 길게는 육 개월까지도 양성 반응이 나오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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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생활치료센터에서 퇴소할 때 검사를 안 했잖아.
응.
그치?
어.
왜냐면 어차피 양성이 나오니까.
응.
자, 이거 테스트기를 사왔어요, 저희가.
응. 응.
우리가 지금 한 두 달하고 며칠이 지났으니까 지금쯤이면 이제 우리가 음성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이거를 샀는데, 자,
응. 맞아. 응. 막 두 줄이 나오면 걸린 거야?
그치, 잘하네. 어, 이 봉투는, 아, 이거 혹시라도 코로나
응. 응.
있을 수도 있으니까 거기다가 넣어서 버리라고.
그치, 바이러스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 싸서 버리라는 쓰레기 봉투인 것 같다, 그치?
어.
어.
이게,
그 안에 그 테스트기가 있어.
아, 이거는 테스트기구나. 아, 여기다가 이거를 넣는 거구나.
응.
어.
그럼 일단 이거를 다 뜯어볼까? 누구부터 할까?
나!
애기.
시작.
안 내면 진 거
안 내면 진다
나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어, 다 일 등.
아, 키.
또 네, 셋이서 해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진 거 가위바위보.
미나 꼴등.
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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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오케이, 주아가 사.
이 등. 엄마가 마지막으로 할게.
엄마, 아빠 먼저 하게 해줄 거야, 애기는.
아, 진짜?
어.
그럼 아빠랑 너랑.
그럼 아빠가 이 등이야?
어.
나, 저 다음에 나와.
그 다음에 애기가 삼 등, 미나 사 등.
이제 이 코 면봉 다섯 개.
응.
이렇게 공포의 면봉 이렇게 오, 이쪽 콧구멍에다 넣고 열 번을 돌려.
응.
그리고 나서 또 반대쪽으로 와서 열 번을 돌려서 엄마를 주면 되는 거야.
어. 아. 어. 어. 아니, 근데 이게 한쪽밖에 없는데 어떻게 열 번을 눌러?
하나로 양쪽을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맞아요.
응.
왔다 갔다.
음.
아주 조금.
약도 여기 들어있어. 엄마가 미리 뜯어놓을 걸 이거를.
엄마, 애기가 하나 뜯고 싶어.
그러게.
뜯고 싶어?
어.
나도.
어머, 어머, 다 뜯었는데 다야 벌써?
예. 안나.
응, 이거 뜯어 그러면.
어.
안나.
미나도 이거 뜯어.
와, 액체가 되게 조금 들어있다.
주세요.
엄마,
조금.
아니,
자.
어, 줘봐.
엄마, 엄마. 아빠.
아, 뚜껑인가 봐, 이게.
어우, 됐어요.
응.
면봉을 하나씩 줄 건데
응.
응.
이거 절대 손으로 만지거나
응.
어.
응.
바닥에 댄다거나 하면 안 돼.
응.
응.
코에만 들어가야 돼.
응, 요렇게만.
응.
이거 면봉 꺼낼 때도
엄마, 애긴 잘 못할 것 같아. 애긴 엄마가 해줘.
그러면 응, 엄마가 해줄게. 자, 이 면봉 여기 끝에를 잡고 여기, 여기 부분은 절대 손으로 만지면 안 돼.
미나도 엄마가 해줘야 돼. 응. 응. 응.
여기 잡고서 코에다가 일 점 오 센티미터 이 면봉 끝까지 다 집어넣으면 돼. 그거만.
집어넣어.
들어.
옳지. 조금 더 넣을 수 있으면 더 넣어.
또 no, no, no.
옳지. 열 번 돌려.
No, no, no.
셋, 넷,
No, 안에까지 또 no.
다섯,
아니야, 그렇게 많이 안 해.
여덟,
아홉, 열.
조금만 더 깊숙이 넣어봐. 면봉 끝까지. 옳지, 옳지, 그렇게.
하나, 둘, 셋,
또, no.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일곱,
아프다기보단 간지러워.
요거를 뜯어서
엄마.
어, 형아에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 하려는데 넉넉하게 많이 한 다음에
많이. 액체를
닫고 그리고 여기다가 부은다. 첫 번째 아빠 애기 미나.
자, 랄라.
랄란 혼자 해.
날이 아픈 게 아니라 간지러워.
깊숙이 넣어서.
계산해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반대편, 반대편.
너무 많이 넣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일곱
그렇게 많이 안 넣어도 되는데.
어.
자, 랄라 거.
랄라. 엄마 근데 무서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아, 안 무서워. 여기 간지러운 것뿐이야. 간지러울 수도 눈이 나네.
엄마 그냥 애기가 할래.
주아가에 괜찮아.
응, 애기는 애기가 할래.
여기를 잡고.
애기야, 너무 깊숙이 넣지 마.
너무 깊숙이는 안 넣어도 돼.
애기 형아가 그만이라고 할 때까지 넣어.
응.
자.
아,
아니, 안 무서워. 이거 살짝 간지러워.
아, 무서워.
랄라 놓게. 안 무서워.
무서워.
천천히 괜찮아. 엄마가 해줄게.
응, 무서워.
안 무서워.
엄마 하는 거 한번 봐볼래?
줘봐.
엄마 먼저 해볼까?
응.
줘봐. 그럼 엄마가 먼저 할게. 엄마 세줘. 여기 들어갔나 봐봐.
진짜?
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살짝 간지럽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도 아프지 않아요.
엄마 그럼 애기가 할래. 이제
잠깐만 뜯어줄게. 잠깐 기다려봐.
엄마 근데 무서워.
이거는 엄마가 섞이면 안 되니까.
응.
너가 넣고 싶은 만큼 넣어봐. 엄마가 봐줄게. 들어갔나 안 들어가나 넣어봐.
응.
괜찮아. 하나, 둘,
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다섯, 여섯, 일곱,
잘하고 있어.
이쪽 옆에 해, 옆에. 괜찮아. 잘했어. 옆에.
잘했어, 잘했어.
반대편 한 번만 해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이렇게 돌려야지. 시작. 하나. <laughs> 잘했어. 그렇게 열 번만 하면 지금 잘했어. 그렇게 하면 돼.
응, 그렇게 해봐.
자, 코에다 넣고. 자, 어, 거기 막 위에 만지면 안 돼. 시작. 엄마 열 번 쉬어줄게. 시작. 하나.
아니.
두 번 했어. 이제 열, 여덟 번만 하면 돼. 자.
둘,
한 어, 십오 분.
십오 분을 기다려야 된대.
그러면 줄이 생겨.
어, 벌써 여기 색깔이 조금씩 지나간다.
엄마 왜? 밥을
코로나인가 봐.
어, 이거 한 줄이 다 갖고는 되게 진해졌다, 이제, 그치?
어.
어,
너 진짜 안 걸린 것 같은데?
다 갖고는 진해졌네.
십오 분을 기다려야 이게 다 들어가?
일단 지금부, 지금부터 십오 분 기다려.
아니, 들어가긴 다 들어갔고 이제 반응이 십오 분 정도 있어야 정확한 반응이 나온대.
엄마
그럼 여기 T에 T에도 또 줄이 생기는 사람은 아직 우리 몸에 바이러스가 있는 거야, 아직까지도.
응. 엄마 애기 혼자 걸렸으면 누가 가?
애기 혼자 걸렸으면 우리 이미 걸렸잖아.
응.
어.
아, 여기서 안 나오면은 이제 우리 그 바이러스가 완전히 없어진 거야, 우리 몸에서.
어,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도 없는 거야.
음. 지금 오 분 정도 지난 시점이 우리 다섯 식구 모두 다 한 줄, 아직까지는 한 줄이에요, 그치?
음. 그래서
미나도, 미나도 봐봐. 이게 미나 거야. 이거 만지지는 마.
자, 이제 십오 분이 되었습니다.
안 돼. 이제 십오 분이 됐습니다. 보여주세요.
오, 안 걸렸습니다.
깨끗하게 완치가 됐습니다.
코로나.
와!
우리 모두 이제 진짜 완치자야. 이제 우리 몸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예 깨끗하게 없어진 거야.
끝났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여러분.
코로나십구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